고덕동 방문 시 서정리역 지하 공영주차장 이용해보세요. 서정리역과 고덕동 사이에 위치한 서정리역 지하 공영주차장. 서정리역과 인접해 접근성이 편리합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신규 오픈해 쾌적함을 자랑했어요. 정확한 위치는 평택시 고덕동 천육백구십이 다시 팔십오입니다. 서정리역 이 번 출구로 나가시면 찾아갈 수 있어요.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지하 이 층 규모로 이루어졌어요. 총 면적 오천오백사십팔 미터 제곱, 주차면수 백삼십육 면을 보유하고 있답니다. 서정리역 지하 공영주차장은 또한 무정차 서비스를 제공해요. 주차장 이용 후 하차 없이 자동결제 및 사전정산이 가능합니다. 이전 영상에서 다룬 적 있으니 참고 바라요. 기본요금 오백 원, 추가 삼백 원. 저렴한 비용으로 주차장 이용해보세요. 그런가 하면 평택도시공사에서는 서정리역 지하 공영주차장을 비롯해 평택 내 공영주차장을 수탁, 운영하고 있어요. 시민들의 주차난 해소와 주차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. 주차비는 주차장 확보 및 교통사업 등에 재투자돼요. 앞으로 평택도시공사 사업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